여러분 안녕하세요, 썬나입니다. 오늘은 어떤 네일을 해볼 거냐 하면 바로 니트네일을 해볼 건데요. 젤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니트네일을 해볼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엠보파우더가 없으실 거예요. 입체적인 니트네일을 할 거기 때문에 파우더가 필요한데요. 이렇게 감자 전분 또는 옥수수 전분, 전분 종류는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하얀 색으로 된 전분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노세범 파우더 있죠? 마 파우더, 이거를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요 파우더, 마 파우더 같은 경우는 다이소에서도 구하실 수가 있고요. 아니면 로드샵 화장품 가게 가시면 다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전분을 구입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전분이 많기 때문에 전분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컬러 젤을 준비를 해주세요. 원하는 컬러 색상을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베이스 젤, top gel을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팔레트를 준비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팔레트에 이렇게 호일을 감싸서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세필붓 있죠? 가는 세필붓을 준비를 해주시는데요. 붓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이쑤시개를 대신 이용을 하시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쑤시개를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네일에 유수분기를 다 제거를 해주신 다음에 베이스 젤을 발라줄게요. 큐어링 해줍니다. 다음은 컬러젤을 발라주세요. 큐어링 해줍니다. 저는 발색이 좋아서 한 번만 발라도 될 것 같은데 그냥 한 번 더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큐어링 해줄게요. 네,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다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엠보파우더 없이 하는 방법. 자, 우리는 엠보파우더 대신 각자 준비하신 파우더를 소량 섞어주시면 되는데요. 농도를 봐가면서 섞으셔야 돼요. 이 젤에 조금씩 조금씩 섞어가면서 형태를 볼게요. 자, 요 정도쯤 되시면 아마 아트하시기 딱 편한 상태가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뭉쳐봐서 이렇게 형태가 생기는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렇게 계속 이쑤시개로 이렇게 톡톡톡 두드려 가면서 작업을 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저처럼 세필붓을 이용해서 해주셔도 됩니다. 자, 이제 아트를 할 건데요. 여러분들이 가장 흔하게 보셨을 것 같은 그런 디자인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치를 잡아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간격을 적당히 떼서 이렇게 점을 찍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또 중간에 점을 찍어줄게요. 반대쪽도. 자, 이 표시를 하고 안 하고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이 중심 점에서 선을 이렇게 살짝 올려주시고요. 또 여기서 살짝 내려줍니다. 다음에 조금씩 터치를 해가면서 모양을 잡아줄게요. 자, 이렇게 되셨으면 십 초 큐어링 해줍니다. 이렇게 중간중간 큐어링을 해주셔야 퍼지지를 않기 때문에 살짝 고정을 시켜준다는 느낌으로 같은 방법으로 아트를 계속 진행해 줄게요. 자, 이렇게 다 그려주셨으면 옆에다 라인을 그려줄게요. 자, 이렇게 양쪽 사이드에 라인을 하나씩만 그려줘도 굉장히 예뻐지죠? 못 그려도 라인을 넣어주면 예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라인을 그린 다음에 큐어링을 해줄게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점을 찍어서 위치를 잡고 시작을 할 거예요. 이번에는 조금 넓게 잡아줍니다. 위치를 이렇게 잡아준 다음 선을 이어줄 건데요. 이렇게 이어줍니다. 처음에는 두께를 신경 쓰지 마시고 이렇게 라인을 먼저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사선을 먼저 그려주세요. 다음은 반대쪽으로 이렇게 다이아 모양으로 먼저 잡아준 다음에 이렇게 잡아주셨으면 두께를 만들어 줄게요.
자, 이렇게 한쪽 라인을 먼저 그린 다음 십 초 큐어링 해주세요. 이제 반대쪽 라인도 마저 그려줄게요. 이렇게 다 그리셨으면 큐어링 십 초 해줄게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가운데 도트를 찍어줄게요. 자, 이렇게 삼십 초 큐어링 해줍니다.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컬러를 만들어 줄게요. 이번에는 라인을 그려줄 건데 가운데를 기준으로 이렇게 두 줄을 그려줄 거예요. 이렇게 두 줄을 그린 다음에 큐어링 십 초 해줄게요. 한 번 더 두께를 줍니다. 큐어링 십 초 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도트를 찍어줍니다. 십 초 큐어링 해줄게요. 자, 이번에 이쪽 왼쪽에는 지그재그 모양으로 그려줄게요. 틈틈이 큐어링을 하시면서 아트를 해주세요. 그리고 점을 찍어줍니다. 도트를 이렇게 찍어줄게요. 이렇게 다 그리셨으면 큐어링 삼십 초 해줍니다. 나머지 네일도 마찬가지로 패턴을 응용해서 그려볼게요. 짠! 이렇게 패턴을 다 그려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이 중에 마음에 드는 패턴이 있다면 골라서 하셔도 좋고요. 또는 다른 곳에서 이제 마음에 드는 패턴을 보셨다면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제 마무리로 top gel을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매트 top gel을 바르거나 벨벳 파우더를 바르면 좀 더 니트 느낌이 살아나겠죠? 근데 저는 일반 top gel밖에 없기 때문에 일반 top gel을 그냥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Top gel을 바를 때 주의사항은 기껏 발라둔 이 아트가 다 안 보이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얇게 발라주셔야 돼요. 그 점 유의하셔서 발라주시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탑젤을 다 바르셨으면 마무리 큐어링 해주세요. 짜잔! 이렇게 해서 니트네일 완성! 잘 못 그려도 이렇게 다 해놓고 보면 나쁘지 않고 이렇게 좀 예쁜 느낌이 납니다. 손이 똥손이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던데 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다 그리고 나면 그래도 분위기도 있고 또 아, 저게 니트네일이구나 하는 느낌은 나기 때문에 또 저렴하게 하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큐빅 하나 정도 박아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매트탑이나 벨벳 파우더가 있으신 분들은 그걸 응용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인터넷 같은 데 찾아보시면 여러 가지 방법이 나오고 여러 가지 패턴도 나오기 때문에 그거 보시고 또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시면 이렇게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한 점이나 요청사항은 댓글창을 이용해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예쁜네일 하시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